네, 안녕하세요. PH입니다. 이번에 제가 빅히트 뮤직 소속 보이그룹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줄여서 투바투의 컨셉 트레일러 안에 나오는 마술적 현상을 담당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담당한 부분만 리뷰를 해보려고 했는데, 이번에 나온 컨셉 트레일러 전반적인 부분에서 컴퓨터 그래픽을 사용하지 않고 실제 마술과 특수효과를 적절히 배치해서 아니 이게 CG가 아니고 실제로 가능한 거였어? 하는 장면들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그냥 컨셉 트레일러 자체를 통째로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아이돌만 10년 넘게 팠습니다. 한 그룹만 파는 게 아니라 그냥 아이돌이라는 그 문화 자체를 좋아했기 때문에 거의 모든 아이돌 앨범이란 시즌 greetings 합쳐가지고 한 500장 넘게 모아봐서 아는데, 보통 컨셉 트레일러는 1분에서 2분 길이입니다. 왜냐하면 쉽게 말해서 뮤직비디오의 예고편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실제로 촬영할 때도 뮤직비디오를 촬영하면서 병행하거나 뮤직비디오에 나온 클립을 잘라서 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뮤직비디오보다는 약간 힘을 좀 덜 들이는 편인데 투바투 컨셉 트레일러는 무려 6분입니다. 그리고 퀄리티 또한 웬만한 뮤직비디오 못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제가 참여한 The Name Chapter 컨트만 리뷰하겠지만은 이거 말고도 몇 개 더 있거든요. 뭐 꿈의 장이랑 혼돈의 장 컨트도 있으니까 이 영상 끝나면 꼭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엄청 멋있습니다. 일단 이 도입부에 있는 멤버들이 있는 이 세트가 projection mapping이라고 해가지고 쉽게 말해서 영상을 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요즘 마술사들이 마술적 요소로 projection mapping을 굉장히 자주 사용합니다. 이게 CG가 아니라 실제로 무대에서 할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뭐 옷 색깔을 바꾼다든지 아니면 원래 없던 물체가 뭐 나오게 하는 데 사용되는데, 당연히 projection mapping만 사용해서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술을 통해서 점점 마술의 범위가 넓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I can't. Besides, I can't fly.
아마 이 장면 나오기 전까지는 자세히 보지 않았으면 이 멤버가 땅에 누워있다는 사실을 아마 몰랐을 겁니다. 근데 장면이 전환되면서 이 멤버가 세트 위에 누워있고 공중부양의 현상을 어떻게 보면 영상적인 요소로 풀어내는 방식입니다. 실제로 마술사들도 이거랑 이제 비슷한 방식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어떤 마술사가 공을 잡고 있다가 놓게 되면 아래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위로 날아가요. 근데 알고 보니까 마술사가 천장에 거꾸로 매달려서 영상을 찍는 건데 카메라 거꾸로 이렇게 뒤집어서요. 이거 보면서 그 생각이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이게 원래 그 초반에 공중부양 현상에 관련해서도 컨설팅을 했었는데, 사실 공중부양은 마술사에게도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최현우 마술사님도 예전에 그 공중부양 마술 연습하시다가 4m 높이에서 추락하셔가지고 엄청 큰 수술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아무래도 아티스트 분들이 5분이나 동시에 공중부양을 하기에는 위험 요소를 배제시킬 수가 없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건데, 당연히 실제 공중부양보다는 약간 덜 신기할 수는 있겠지만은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표현하려고 하는 어떤 그 동화 속의 모습들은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전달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Was Wendy's word.
비하인드 씬을 이제 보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마술사랑 조수 역할이거든요. 로프를 끌어주시는 분이 아유 진짜 연습을 얼마나 많이 했을까요? 이게 멤버들도 멤버분들인데 네, 이제 이번 씬부터 마술이 실제로 등장을 합니다. 손에서 불빛이 공중부양하고 다른 멤버에게 던지죠.
That, Peter had told Wendy, was the way to the Neverland. Could not have sighted it with those instructions.
와우. 저는 이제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까지 잘 소화할 거라고 상상도 못했습니다. 제가 어느 부분에서 놀랐냐면은 그 왼손에서 오른손으로 불을 옮겨잡는 부분이 볼 때는 쉬워 보이는데 마술을 처음 접하는 분이시다? 절대로 저렇게 자연스럽게 못합니다. 그리고 이 마술의 원한자 분이신 이명주 말사님께도 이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굉장히 자연스럽게 마술을 소화한 거에 대해서 놀라셨고, 사실 저는 이 멤버가 왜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분이 태현님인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태현님이 마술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간단한 카드 마술이나 뭐 그런 것들을 전부 하실 줄 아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제작자의 입장에서 가장 첫 번째로 마술을 자연스럽게 다룰 줄 아는 태현님을 첫 번째로 등장시킨 게 아닌가 제 뇌피셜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아, 그리고 이건 좀 번외인데 태현님 마술 하시는 거 제가 다 봤거든요. 마술의 손동작을 봤을 때 뭔가 느낌에 제가 예전에 발매했던 마술 lecture들을 보신 것 같은 그 뉘앙스가 약간 보이거든요. 아, 만약 제 걸 보시고 마술을 배우신 거라면은 정말 영광이고, 만약 아니시라면은 그냥 저한테 배운 거라고 믿겠습니다.
좀 보지 못했던 연출들, 마법을 합니다. 숙련된 마법사가 와서 가르쳐 주셨어요.
네, 마법사가 알려주셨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저는 이거 깃털만큼은 CG겠지 했는데 이것도 CGI가 아닙니다. 샤막이라는 기술로 마치 공중에 이런 깃털들이 멤버 주위를 날아다니게 하는 것처럼 보이게끔 했는데 이걸 정말 기획하시는 분들도 정말 엄청나게 신경을 썼구나가 <laughs> 느껴지는, 지금 이제 비하인드 씬을 보고 있는데 이게 지금 마술을 연습하는 장면이거든요. 제가 빅히트 뮤직이랑 작업하면서 가장 배려를 받았다고 느끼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인데, 원래 보통 드라마나 뭐 영화, 무슨 뭐 뮤비 촬영장 같은 경우는 항상 비하인드 캠이 따라 붙어요. 그래서 마술적 요소가 들어가는 씬이 있다면 그걸 연습하는 걸 그냥 풀 샷으로 잡아버리거나 해법을 그냥 알려주기도 해요, 비하인드 씬에서. 그래서 보통 제가 비하인드 씬 파일을 먼저 받은 다음에 아, 이 부분은 이게 지워주시고 나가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하는 편인데, 빅히트 뮤직은 제가 요청을 하기도 전에 먼저 그쪽에서 뭐 이런 이런 씬이 있는데 해법이 노출되면 안 되니까 최대한 피해서 찍을 거고, 만약 나온다고 해도 편집 과정에서 드러낼 것이며 업로드하기 전에 미리 컨펌을 부탁드립니다 라고 먼저 저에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지금 이 연습하는 부분도 화질이 약간 깨진 걸 보니까 원래는 마술 도구가 노출된 상태로 촬영본이 있는데 그 영상을 확대시켜가지고 내보내주신 거거든요. 마술 도구가 안 보이게끔. 제가 요청도 안 했는데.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보면서 굉장히 배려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 이 씬이 진짜 아마 촬영하는데 오래 걸렸을 거예요. 이게 원래 마술사들이 거울을 진짜 많이 쓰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이 안무 컨셉이랑 비슷한 마술이 실제로 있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이 씬도 저는 처음에 여기까지 봤을 때 와이어로 당기고 CG로 지운 거구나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집 자체를 세트로 만들어서 기울였더라고요. 그래서 뒤에 멤버들을 제외한 집 안에 있는 모든 소품이 다 떨어집니다. 스케일이 크네요, 확실히. 네, 이렇게 뮤직비디오와 비하인드 씬들을 다 봤는데 우선 이렇게 제가 담당한 부분을 완벽하게 소화해주신 투바투 멤버분들이랑 진짜 영상 만들기 위해서 밤낮 새어가시면서 고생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 제가 하이브 본사에 갔을 때 방시혁 이장님이랑 회의를 하면서 이게 사실 마술은 아티스트분들이 연습하기도 힘들고 현실적인 제약도 있으니까 CGI로 커버를 치는 게 더 쉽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왜 CGI를 사용하지 않고 마술을 사용하려고 하냐라고 이제 물어봤는데, CGI를 사용하지 않거나 덜 사용하는 결과물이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더 진정성 있게 다가온다고 말씀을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놀랐던 게 마술에 대한 지식이나 이해도가 엄청 높으세요. 이게 아마 대중분들에게 더 좋은 결과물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지금 있는 거의 모든 마술 영상들을 하나하나 다 모니터링하고 계시더라고요. 오히려 CGI를 왜 사용하지 않느냐고 <laughs> 질문한 제가 좀 부끄러웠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컨셉 트레일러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계속해서 마술이 더욱더 많은 분야에서 사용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투바투 화이팅!